자, 로그 연습 문제 5번입니다. A가 0보다 크고 A가 1보다 1이 아닐 때, A가 0보다 크고 1이 아닐 때 로그 A의 자, 요 값이 1을 만족시키는 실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밑이 AA 다 똑같아. 그러니까 더하기는 곱하기로 합쳐집니다. 그래서 자, 이거에 곱하기로 다 합쳐지면 로그 A에 여기 위에가 뭐냐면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4 곱하기 로그 4의 5 곱하기 이렇게 흘러갑니다. 마지막에 로그 63의 64. 로그의 곱셈은 원래 없지만 저번에 앞에서 문제를 보면 우리가 요 약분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3, 3 없어지고 4, 4 없어지고 5 없어지고 해서 63, 63 없어지면 위에가 로그 2의 64, 2의 6제곱이 될 것이고 6이 앞으로 나가면 6, 로그 2의 2여서 6이 나갑니다. 그래서 로그 A의 6인데 요게 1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A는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